이 열차를 타고 리스본에 어떻게 어떻게 무사히 도착을 했는데 진짜 너무 <laughs> 너무 힘들어. <laughs> 늦게 일어나가지고 원래 37분 기차였는데 8시 37분, 33분에 역에 도착한 거예요. 못하는 줄 알았어. 자, 여기서 이제 마음에 드는 식당 찾으면 거기로 들어가자.
그래요.
라코스테. 엥? 진짜 라코스테네? <laughs> 나 음식점인 줄 알았어. 너 옆에 닭이 있길래.
네, 라코스테. 아, 맛있겠다.
우와. Hola.
카필레?
그게 뭐야? 어딨어? Hi.
Hello, how are you, Liz?
Oh, what is capile?
Capile is a sweet iced tea with caramel and lemon. Okay, it's like a really, really old drink from Portugal.
아.
You want to try a little bit to see if you like?
오.
Yeah.
Yeah, both of you.
우와.
맛있는데? 나 하나 먹어야겠다.
I love your faces. I love your faces.
그렇다. 이 맛이지. 이거지.
이 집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응, 나도.
어떻게 이렇게 바삭하고 주르륵 흘러내리지?
응, 응. 하나 더 먹고 갈까?
응. 하나에 1.1유로래.
응.
엄청 싸. 맞아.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어떡해. 마지막이야.
마지막? 왜? 또 오면 안 돼?
아니, 점심 먹기 전 마지막. <laughs> 저 여기 취업하고 싶어. <laughs>
왜? 아, 너 안 먹지, 이거.
봐봐.
아, 불막창에 먹고 주먹밥.
야, 나 막창 좋아해.
아, 진짜? 어. 내가 신촌에 진짜 막창 잘하는 데를 알거든?
아, 진짜? 당장 가자.
인생이 막창이네라는 데인데, 너무 내가 맛있어서 여기
인생이 막창이네? <laughs> 맛있겠다. 대박. 와.
Octopus rice, yes.
우와. Thank you.
되게 해물밥이랑 비슷한데?
우와, 얘.
어머, 나 입술색이 하나도 없네.
오, 타임아웃 마켓. 우왕. Is it spicy?
Which one?
Chili? Chili dip?
A little bit, yeah.
Little bit. Then I will try chili.
All right.
진동배를 줬습니다. 얼마 나왔지?
버거가 14.95고 beer가 1.95. 진짜 미쳤다.
그니까 비주얼이.
와, 약간 칠리로 시켰어. 살짝 매콤하대.
아,
이 위에 이게 무슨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맛있다. 그치? 맛있어? <laughs> 아니,
빵에서 카라멜 맛이 나.
약간 설탕 넣고 구웠나?
그니까. 뭔가 카라멜스러워. 응. 뭐야? 굴 또 샀어?
어, 너무 맛있어. 진짜 미친 것 같아.
<laughs>
아니, 나 진짜 이렇게 싱싱한 굴을 그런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처음 봤어?
아, 진짜 비싸거든, 근데?
어.
근데 비싼 값을 해. 너무 싱싱해.
어.
미쳐버린 것 같아, 나 진짜.
생굴을 딱 주는 거야?
어.
난 구워주는 건 줄 알았어.
아, 생굴의 맛이 있죠.
와. 진짜 맛있어? <laughs> 너무 배고파서 지금 에그타르트를 먹으러 갑니다. Olá. Quatro? With this one. I will eat here and I want to drink that. Yes. 시나몬이랑 sugar를 뿌렸어. 맛있겠지?
대박이다. 이거 세트야?
아니, 세트는 아니고 그냥 내가 시켰어. 일단 이건 포르투갈 전통 음료? 되게 오래된 traditional 음료라고 하는데 그냥 립톤 아이스티 맛이에요. 네, 맛있어요. 아, 맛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sugar를 뿌려왔어요. 원래도 달지만 더 달게. 한번 먹어볼게요. 소리가 들리려나?
오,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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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려.
너무 맛있어. 이거 흘러내려 막.
와, 진짜 미쳤다. 얼른 입에 집어.
우아한 모습과는 달리 잔인한 고문의 현장이었대.
에? 왜 고문을 했지 여기서?
15세기 말에 처음에 지어져 주앙 2세가 도시 방어를 목적으로 요새를 짓게 했는데 그게 이거고, 원래 강 건너편에 요새가 있었는데 더욱 완벽한 방어를 위해 강이 좁아지는 곳에 남북으로 양쪽에서 공격할 수 있기 위함이었다.
응. 응.
그 후 여러 시기를 거쳐 아래층은 감옥, 위층은 세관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다.
응. 어.
특히 맨 아래층은 천장이 낮은 반지하 구조로 되어 있는데 만조가 되어 어머!
물이 차?
물이 차오르는 것을 이용해 거기서 고문을 했대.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우와, 맛있겠다. 근데 해자인데?
그러게 파인애플 엄청 저걸 다 준다고?
에이, 설마. 어? 약간 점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야, 근데 very big이다 진짜. Muy grande.
<laughs>
We feel it in the one drop. You're lucky.
아씨, 개맛있어.
아, 진짜?
<gasps> 미쳤어. 그냥 파인애플 주스야. 술 맛이 살짝 나는데 너무 맛있어. 미쳤지?
와우.
미쳤지? 난 10유로 내 의향 있어.
야. 맞아. 다리스. 내 다리 부러졌어.
야, 우리 여기서
내 손톱도 부러졌어. 미쳤다. 이것이 그 원조 나타의 모습인 것인가.
미쳤어.
야, 근데 겉에 바삭함이 달라.
어. 돌았지? 이거 어떻게, 그니까.
아니, 튀김 같아.
어떻게 이렇게 얇지?
근데 이게
야, 미쳤다.
아, 진짜 토할 것 같았거든?
근데 또 들어가네?
여기서 몇 개 더 먹을까 생각 중이야.
아, 진짜?
<laughs>
혹시 필요한 말해? 소화제야.